밀어? 몰라. 안녕, 려리입니다. 오늘 이렇게 갑자기 밥을 찍게 된 이유는요, 조촐한 밥상을 찍기 위한 게 아니고 제가 건강검진을 29년 만에 처음으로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11월 11일 일요일이고요. 13일 화요일 날 아침에 이렇게 받습니다. 그래서 식단 조절을 해야 돼서 대장내시경을 해야 되는데 벌써부터 힘들어요. 그래서 보통 검사 전 2, 3일 정도 전부터 식단 조절을 해서 먹어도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이제 검사 전날은 밤부터 이 약을 먹어야 되는데요. 예, 그러네요. 근데 이 약을 먹기 전에 저는 기본 검진부터 다 해야 돼서 요 채변도 해야 됩니다. 약을 먹고 나서 채변을 하면 안 된다 해서 오늘 이렇게 밥을 먹고 채변도 할 계획이에요. 근데 밥 먹으면서 채변 얘기하니까 되게 좀 그렇긴 한데, 그래서 건강검진을 하기 위한 일기 같은 그런 영상인 거죠. 일단 먹었으니까 채변을 하러 가겠습니다. 오랜만에 화장실에서 이렇게 찍게 됐는데요. 채변하는 거를 봅시다. 봅시다. 시기. 건강검진 전날 저녁 또는 당일 아침. 그럼 내일 저녁 해야겠는데?
이걸 또 오늘은 못하니까 내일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2일 월요일입니다. 일을 열심히 끝내고 왔는데요. 너무 기운이 없어요. 또 어제는 심심해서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앞머리 칼라를 리필했지요. 아무튼 여기에 들어있는 종이를 변기에 붙이고 여기 위에 응아를 쌉니다. 이 종이가 있잖아요. 여기 양쪽 끝에 양면 테이프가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양쪽에 붙이는 거예요. 붙여서 이렇게 변기 안에 이렇게 쭉 쳐지게끔 이렇게 해서 요 위에 응아를 싸서 응아가 여기에 올라와 있으면 이제 요 통에 있는 이 뚜껑 스푼으로 쏙 해서 소량만 이렇게 담아가야 되는 겁니다. 아, 솔직히 물 그거 먹는 거보다도 이게 더 싫어요. 에이씨. 그럼 들똥. 자, 이번엔 다래 요 비켜볼래? 요 약을 먹어야 됩니다. 이 약을, 아우, 너는 왜 이렇게 오늘따라 그러고 있냐? 다들. 예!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물통도 있네요. 라비, 너네 거 아니야. A제와 B제를 오헤! 요거에 넣고 물 500ml를 넣으래요. 이렇게 해서 4번 먹으라고 하네요. 15분마다 250ml씩 먹는 거를 한번 먹고, 가소콜 액이라는 거는 왜 있는 거지? 모르겠다. 양양이들 좀 비켜주실래요? 오빠 이거 중요한 거거든요. 하얀 가루입니다. 하얀 가루. 그냥 한 방에 빵 먹고 하면 얼마나 좋아. 어허! 이게 약간 감기약에 그 포카리 스웨트 섞은 그런 맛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냥 포카리 스웨트 같은 그런 색깔인데요?
아, 이걸 왜 다들 싫어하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끈적한 그런 맛이에요. 네. 두 번째. 아, 근데 진짜 맛없다. 으이하. 근데 이게 반응이 없네. 오늘의 마지막 500ml입니다. 아, 드시면 큰일 나세요, 아저씨. 안 돼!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없어요. 토할 것 같아. 포카리 스웨트는 개뿔. 아비, 아빠 지친다, 지쳐, 나비야. 1리터 클리어. 에헤이. 아으. 어? 나 다 먹었네? 그러면 이 가소코를 먹어야 되네요. 아, 새벽 5시에 저거 어떻게 먹지? 아비 왜? 이건 먹는 거 아니야, 임마, 이 새끼야. 응? 너 왜 이렇게 오늘 기분이 좋니? 에헤이, 내려가세요. 아, 좀!
만들어주세요. 아무렇지도 않네. 이제 열심히 응아를 쫙쫙쫙 계속 싸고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또 먹고 끝납니다.
마음 상태 어떠신가요?
그냥 그래.
어?
그냥 그래.
그래? 안 무서워? 잘 어울리시네요. 이 정도 돼야 자연인 아닌가요?
엉덩이 뚫려있어. 그래서 바지 두 겹이야.
진짜? 보자.
뭐래. 안마의자도 있더라. 가서 안마의자 좀.
나중에 걸어오는 거 찍어야지.
응?
나중에 걸어오는 거 찍어야지.
PCT를 찍으러 갑니다. 100원. 심전도 검사를 기다립니다. 흉부 엑스레이도 찍었어요. 겁나 빠르다. 눈 검사했는데 시력이 떨어진 것 같아요. 초음파하고 소변 검사하고 피 뽑으러 왔어요. 피를 뽑았는데 이제 복부 CT를 받으러 갑니다. 복부 CT. 조영제를 맞는데 온몸이 뜨겁네요. 신기해. 이제 초음파하러 갑니다. 무서워.
가나요? 찍찍이 안 보이는데?
응?
찍찍이 안 보이는데?
아니, 두 겹이라니까 바지가.
보호자.
무서워.
있네요. 27번 환자. 내 손톱 자랑. <laughs>
2주 후에 네 모습이 이래 지금. 만지지 마 이거.
뭐야 이거?
바늘이야.
어? 왜?
마취.
아,
꿀루나 못 봤어?
그러니까 꾸안이 어디 갔어?
꿀루나 내시경하러 들어갔어.
아 진짜? 아, 내가 보호자 해줬어야 됐는데. 이런 거 진짜 청학동 가야 될 것 같아. 응?
맞아.
어?
맛없어.
뭐라고?
맛이 없어.
이게 왜 이래? 맛이 없다는 거야? 그거 링 어떻게 된 거야?
응?
링 어떻게 된 거야? 우와, 그렇게 되는 거야?
누구야?
어?
유치야?
어?
이따가 결과 듣고 또 검사?
네.
검사도 다 해야 돼?
검사.
또 뭐 하래?
아, 결과.
그럼 또 먹어야 돼?
왜 간장도 안 넣어?
이게 뭐야, 간장이야?
매실차.
야, 이거 진짜 맛없어.
성열이에겐 자동문도 위험해. 보호자가 된 나. 불쌍한 성열이. 다 깬 거 맞아? 지금 현영이 옛날에도 마취 잘 안 깬 적 있대요. 주둥이 왜 나왔어, 성열아? 아유. 정신 좀 차려줘. 돈가스 먹는데 안 기뻐? 안 기뻐? 기뻐? 돈가스 왜 안 기뻐?
소스 설명해 드릴게요. 가운데가 돈까스 소스고요. 멜젓, 연겨자, 소금, 새우젓이에요. 돈까스 다음에 원하시는 대로 찍어 드시면 되세요.
네.
맛있냐? 불쌍한 성열아? 고기가 안 나왔어요.
이쪽이 얇게 회색 쪽이 목살이고요. 이쪽으로 등심, 이쪽에 특등심, 이쪽으로 안심, 가운데는 뿔살이고요. 등심이랑 특등심 식으면 좀 뻑뻑해지니까 이쪽 먼저 드시는 게 좋아요.
기다리다 뿔난 려리.
이거 먼저 먹으라고?
이쪽에 있는 거 다 먼저 먹으라고. 맛있어? 여기 네가 나 데리고 왔었던 데잖아. 이번엔 내가 너 보호자 돼서 데리고 왔다. 부축해서 업어가지고. <laughs>
맛있다.
뭐 찍어 먹어?
전 소금 겨자가 제일 맛있어요.
나는 멜젓이 제일 맛있어.